어린 시절 저를 괴롭혔던 원인 모를 질병은 성인이 되어서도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늘 아팠던 탓에 친구와의 교류조차 뜸했는데요. 종교 활동으로 허전함을 달래곤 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실망만 쌓였는데요. 치유는커녕 마음의 병까지 얻고 말았습니다. 어떻게든 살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요. 우울한 일상이 반복되던 어느 날 뇌리를 스친 생각. 불법을 공부해봐야겠다. 그렇게 시작된 인연으로 지금으로부터 5년 전 승려가 되었습니다. 사찰에서의 삶은 기쁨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말로만 들었던 신병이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는데요. 물 한 모금조차 제대로 마시지 못한 채 몸은 붓기로 점점 커졌고 하루에도 몇 번씩 얼굴이 무섭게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온갖 노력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아 결국 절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극단적인 결심 끝에 주변 정리를 하던 어느 날, 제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교 방송을 보기 위해 채널을 돌리던 중 우연히 상생 방송을 발견한 것이죠. 마침 환단고기 북콘서트가 방송되고 있었는데요. 나는 환이다. 우리는 환이다. 종도사님 말씀을 듣는 순간 아팠던 머리가 시원해지면서 하염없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후 유일한 낙이 된 상생방송 시청. 전북 정읍이 고향인 저는 상제님 탄광지가 정읍이라는 걸 알고 이게 무슨 인연일까 생각하면서 가슴이 설렜습니다. 자세히 알아봐야겠다 싶어 시청자 상담실로 연락해 도전과 천지에도 춘생추살책을 구입했습니다.
밤새 진리서적을 읽으면서 눈이 퉁퉁 붓도록 눈물을 흘렸는데요. 사람은 천지 이법에 의해 생겨나서 왔다 가는 것이다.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은 육신의 고통으로 세상을 등지려고 했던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워지면서 삶의 의미를 깨우쳐 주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제님 진리를 공부해보고 싶었지만 승려라는 신분 때문에 망설이던 어느 날 저를 찾아오신 두 분의 수호사님으로부터 우주 1년 소식을 듣고 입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의 결정을 내렸는데요. 그 후 사찰에서 상제님 어진과 태모님 진영, 조상님 신의를 모시고 약소하게나마 제물치성을 올렸습니다. 증산도 함양 용평도장에서 21일 정성수행과 함께 팔관법 공부도 시작했는데요. 태을주 수행은 기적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평소 목에 무엇인가 걸린 듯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는데요. 태을주를 정성스럽게 읽기 시작한 지 일주일쯤 되던 날부터 조금씩 음식을 먹게 되면서 천금 같았던 몸이 가벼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매일 다니던 병원도 가지 않고 혈압약도 끊은 채 생활하고 있습니다. 태을주를 읽으면 읽을수록 자신감이 생기고 즐거워지더군요. 그리고 삶에 대한 욕구와 희망이 생기면서 잃어버렸던 웃음도 되찾았습니다. 입도를 앞두고 있는 지금, 승려가 되기 전처럼 머리를 기르면서 상제님 도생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참진리와 인연을 맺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조상님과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널리 전하겠습니다.
2년 전부터 상생방송을 시청하다 보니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태을주를 읽으셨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태을교라고 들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유년 시절부터 환인천제, 환웅천황, 단군성조에 대해 알고 있었는데 방송을 보면서 더욱 자세히 알게 됐습니다. 우리 역사가 환단고기 기록처럼 오래됐구나. 증산도가 유구한 역사를 찾는 단체구나. 태상 종도사님과 종도사님 진리 말씀을 듣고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정신도 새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주 방송을 보게 되었고 그럴수록 애국심이 살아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땅에 상제님이 강세하셨다는 것, 다가오는 병란의 참모습 등이 충격적이었지만 상제님 태모님을 잘 모셔야겠다 간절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보산 아래에 살고 있는데 어느 날 환단고기 북콘서트에서 양주에 아직도 천보산이 있다 종도사님 말씀을 듣고 저도 모르게 천보산을 향해 읍배드리고 태을주를 읽게 됐습니다. 행촌 이암 선생과 청평 이명 선생 그리고 복의 범장 선생이 역사 광복 결의 동맹을 했던 곳이라는 사실을 나중에 포정님께 들으면서 하늘의 보물이 감춰진 산자락에 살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작년 봄 의정부 도장에 방문한 적이 있었지만 입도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방송만 시청할 것이 아니라 입도해야겠다는 결심이 굳어지더군요. 최근 들어 충격적인 꿈을 꾸면서 입도 결심을 하고 실행하지 않아서 그랬던 건가 문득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바로 도장으로 가서 수호사님께 사정 이야기를 했더니 입도 절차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입도해 신도 5대 수칙을 잘 지키고 하루 1만 독 목표로 태을주를 일심정성으로 읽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력하지만 그동안 제가 쌓아온 경력과 사회적 입지로 구축한 인맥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널리 전하겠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탓에 할머니 품에서 자랐습니다. 이후 지금까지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살아왔는데요. 지인의 소개로 일본에 와 정착한 지 벌써 20년이 됐네요. 뭔가 믿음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막연한 허무함과 불안감에 무속인 집, 사찰, 교회 등을 찾아다녔는데요. 희한하게도 신앙과 길게 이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러던 중 알게 된 김도생님. 만날 때마다 모바일로 어떤 방송을 시청하는 거예요. 뭘 보는 거예요? 네, 상생방송인데 제가 찾고 있던 참진리가 여기 있어요. 저는 지금 증산도 진리 공부를 하고 있어요. 김도생님과 대화하던 저는 뭔가 알 수 없는 따뜻함이 느껴졌는데요. 저의 소감을 들은 김도생님은 그날 이후 환단고기 북콘서트를 SNS로 보내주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내용에 감탄하던 저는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했는데요. 김도생님과 만날 때마다 진리 이야기를 주고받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입도식에 와줄 수 있겠어요? 김도생님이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말했는데요. 항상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에 좋죠. 꼭 갈게요. 흔쾌히 대답했습니다.
김도생님과 함께 찾은 일본 오사카 도장. 이 수석포감님과 이포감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셨는데요. 두 분과 대화하면서 그동안 가졌던 의문점들의 해답을 얻을 수 있었어요. 또한 동학과 보천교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감동이 물밀듯 했는데요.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꿈에 나타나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신 할머니가 보천교를 신앙하셨기 때문이죠. 어릴 때 할머니 손잡고 갔던 곳에서 들었던 주문도 어렴풋이 떠오르면서 그리운 할머니 생각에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습니다. 이국 땅에서 상제님 진리를 만나다니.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상제님 도생이 돼야겠다. 김도생님에게 저의 굳은 결심을 말했더니 그럼 저와 입도 공부를 같이 해볼래요? 라고 제안했는데요. 이후 도장에서 21일 정성수행과 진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작정했던 21일 수행을 마칠 즈음 이 수석포감님의 권유. 21일에 이어서 105일 정성수행을 해봅시다. 오늘이 76일째 되는 날인데요. 그동안 고통받던 허리 통증도 차츰 좋아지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에게 진리를 전하고 조상님의 음덕에 보은하는 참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평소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했는데요. 형제들에게 닥친 우화는 물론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아 미래에 대한 확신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무속인 짐을 전전하면서 하루하루 보냈는데요. 문제 해결은커녕 답답함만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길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건넨 말. 조상 공덕이 많아서 치성을 드리면 일이 잘 풀릴 거예요. 좀 나아지려나 싶은 마음에 따라가서 치성을 올렸는데요. 이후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고 기도 명목으로 성금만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생각이 들어 발길을 끊었죠. 이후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인터넷 자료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울산 옥현도장에서 신앙하는 정도생님을 알게 된 것이죠. 전화통화로 제 고민을 들은 정도생님은 수원 인계도장을 소개해 주었는데요. 도장에서 수호사님과 신앙 상담을 통해 저희 집안이 제사를 소홀하게 하면서 조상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성수행과 진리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이제껏 차지하던 불안함과 초조함이 눈 녹듯 서서히 사그라졌는데요. 마음의 안정과 평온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기쁜 일은 제가 하는 일이 이전보다 안정돼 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랜 방황을 접고 조상님의 깊은 은혜를 알 수 있게 해준 상제님 진리. 감사한 마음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좀 더 열심히 공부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이로움을 주는 사람이 될 것을 다짐해 봅니다. 상제님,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 종도사님, 그리고 저의 조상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상제님의 무극대도를 일심으로 잘 닦아 참진리를 널리 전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제 고향은 상제님 발자취가 서려 있는 전북 김제시 금산면 원평리입니다. 모악산 금산사가 바라보이는 곳으로 조용하고 아늑한 마을이죠. 저는 교육자이셨던 부모님의 영향으로 엄격한 가정 분위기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사춘기 때 말썽꾸러기 짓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벌을 받은 것이었을까요? 나이가 들면서 하는 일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버거운 나날을 수없이 보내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어둠 속에서 헤매던 저를 구한 것은 상제님 진리였습니다. 10년 전부터 알고 지내던 김도생님이 위로와 함께 진리를 전해준 것이었죠. 하지만 선뜻 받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술을 마시며 지친 마음을 달랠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시청하게 된 상생방송. 다양한 프로그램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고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기도 했습니다. 특히 가슴에 와닿은 도전 말씀 8편 87장 하늘이 내리는 고난의 깊은 섭리와 1편 39장 사람이 복을 받으려면 먼저 바른 말을 하고 바르게 살아야 하느니라. 상제님 말씀을 가슴에 새기던 저는 이젠 정말 노력하며 속죄하는 참 인생을 살아야겠다 희망이 생기면서 입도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 등 어려움을 극복하고 태을주로 하나 되는 세상, 무극대도의 진리로 후천 가을을 여는 천하사 진리사업에 동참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보은을 외치며 묵은 때를 벗겨보려고 합니다. 저를 상제님 진리로 인도해준 김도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